음. 오, 사.
사. 힙해 힙해.
청.
것.
이젠 덥네.
음.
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해제 지점입니다.
차에 차에 있으면 이제 햇빛이.
그 다음은 약
다시 출발.
쳐다도 안 보고 다음 사람에게 물었습니다.
출발.
아저씨 뭐 하다 왔어요? 격투기하다 왔습니다. 야, 이 자식아, 내 달러라, 이 자식아! 내 달러라, 이 삐린 이 자식아!
약 삼백 미터 해안교차로 교차점에서 왼쪽
닭강정 반마리. 네.
어, 그 카메라를 들이대니까 조금 비싸던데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
예, 원래 중량이 이게 삼백팔십인데 얘가 지금 사백오십 넘어.
우와.
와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장난 아니야.
음.
그곳엔 화장실 안부터 밖까지 청계승이 다면서 이런 구호를
이거를 올리겠다는 거예요.
어, 올리지 마세요. 신비주의 해야 돼.
오. 테이블이 감동인데? 오.
이 방 삼만 오천 원.
오. 오. 내려와봐.
음. 음.
<laughs>
음. 어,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었네.
음. 방에서만 쓰지 말라는 건가 보다. 토스트기도 있네.
음.
소, 날씨 완전 맑네.
빵이야. 삼십육 점 칠. 거창 전통시장.
통시장.
불조심.
어, 쌈야채 좀 사가지고 고기 구워 먹어야겠다.
쌈야채.
어, 이 야채, 어, 영롱한 야채들.
장난 아니야.
닭구니, 바나나.
진짜 제일 큰 거 같지 않아? 온 시장 중에?
음, 온 시장 중에 제일 크네.
응. 상태도 다 되게 좋은데?
음,
장난감 가게, 어린이 백화점이래. 어머, 너무 좋다.
나 이런 거 좋아.
이런 거 좋아. <laughs>
마이티 가드.
부르면 대답하는 몽실이래. <laughs> 여기 가게도 열었네? 여기 운치 있어. 느낌 있지? 예쁘다. 그러네. 어머, 귀여워.
비싼 차가 있어.
<laughs>
밥을 먹어야 되는데, 음,
족발이랑 순대랑 이게 많다, 여기.
이쪽이 순대 거리여가지고.
<laughs> 돼지머리, 돼지머리.
어, 어, 엄마.
<laughs> 모든 국밥. 고소해, 맛있어.
음,
오픈 된 거겠지?
음,
으, 싫어.
나도.
응. 다 잘리는 것도 싫어. 싫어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 와. 어. 아, 공방 구호.
음,
이뻐.
음, 맛있겠다.
응. 수제청. 아, 이제 다 오픈 준비하고 있나 보다.
힘내라 청춘. 인생 잠깐이야. 진짜 옛날. 이게 몇십 년 됐을까?
그러게.
신부 화장, 드레스.
저 끝에 보면 대구 광고 사.
삼, 사. 어.
어, 짠.
짠. 오.
백.
이거는?
이거는 기가 포인트야.
<laughs> 엉덩이 너무 귀여워.
음, 이것도 허리 편해.
아, 이것도 허리 편할 것 같아. <laughs> 치마도 보여줘.
음, 치마.
음, 치마도 샀어요.
응.
힙해, 힙해.
힙해.
이뻐, 이뻐.
음,
<laughs> 근데 배 위에다 하니까 배, 배, <laughs> 할머니, 할머니 배.
똥튀기.
<laughs> 배. 오천 원.
똥튀기.
<laughs>
요즘 과자 한, 한 봉지 이만큼 살려면은,
이거 진짜 만 원, 만 원, 만 오천 원이지, 이거는.
음.
기다릴 수 있어. 난 그대로인 거야. 떠난 건 너 혼자였으니 그대로 돌아오면 돼.